네, 안녕하세요. 까까머리입니다. 자, 첫 번째 3.24 gamble을 시원하게 말아먹고 분노의 두 번째 gamble 바로 이어서 갑니다. 자, 첫 번째 gamble 끝날 때 말씀드린 대로 이번 gamble은 바로 짠, 시각의 성유물 보관실 갑충석을 통한 이름 없는 예견자 gamble입니다. 자, 이 이름 없는 예견자는 유니크 꾸러미를 이제 판매를 하는 NPC인데, 이게 이제 월드 드랍 되는 유니크들이 나오다 보니까 마피가 혹시라도 섞여 있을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 재미삼아 15번인데 요게 개당 1 divine 정도 나가요. 그래서 예산은 15 divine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만회를 할 수 있을 것인가? 첫 번째 gamble로 날려먹은 10 divine 플러스 두 번째 gamble 기본자금 15 divine, 총 25 divine은 건질 수 있는 것인가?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출격 갑시다. 자, 어이구, 얘들은 잠깐 들어가. 출격, 출격하라. 가자. 아, 제발 만회해줘. 근데 유니크 중에 비싼 게 마피 빼고 월드 드랍으로 떨어지는 것 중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네. 그냥 등장이면 몬스터를 안 잡아도 되잖아요, 이거? 다 잡아야 나오는 건 아니겠지? 설마 다 잡아야 나오는 건가? 몬스터를? 그냥 등장인데? 있다. 그냥 등장하네요. 몬스터 다 안 잡아도 됩니다. 에이, 찾았다. 가추, 아이가추. 아저씨, 아저씨, 여기 계신다. 아재요. 부탁하오. 두 번째, 짠. 어? 코스프리? 코스프리를 주시네요. 구매깃 같은 거는 뭐 없고. 아, 근데 좀 부실하다. 이 공간이 이렇게 빈데 이거 무슨 과자 포장 질소가 포함되어 있는 건가요, 이거? 너무 아쉬운데? 질소야, 질소? 포카칩이네, 이거. 코스프리. 예. 첫 번째는 코스프리 만족.
이렇게 두 번째 예견자 깝니다. 짠. 깊은 심연이랑 모래헌신? 이건 뭐지? 말리가루 기교랑 손길이 닿지 않는 영혼, 모래헌신. 이거 처음 보는 목걸이 같은데 저렴한 거고요. 지금 저녁 시간, 밤 시간대라서 거래소가 좀 느린 게 흠이네요. 손길이 닿지 않는 영혼, 바카우스, 오카우스고 말리가루. 차라리 깊은 심연이 더 비싼 것 같은데? 엘카 깊은 심연인데 받는 물리피해 41%에 칩에 119면은 오카우스. 그래도 이게 제일 비싸다. 아니, 죽음의 기순 자꾸 나와? 자, 그럼 깊은 심연 가져가겠습니다. 야, 참한데 여기도. 어서 들어갑니다. 뭐야? 이름 없는 예견자 두 번이다. 오호! 오호호! 두 번. 두 번의 찬스. 첫 번째 형님. 마피? 는끄. 아찌리. 아찌리 결점이 제일, 황동철, 아, 그루스컬이구나. 텔은 얼마 안 하고, 아찌리 아니면 그루스컬. 그래도 30카? 그래도 35카. 이걸로 만족하는 내가 너무 싫다. <laughs> 35카로? 그루스컬도 30카 정도. 네. 그루스컬보다는 차라리 많이 쓰는 아찌리로 일단 22%. 22%라 좀 더 비쌀 텐데 일단. 자, 동생 떴다. 동생 예견자는 과연? 는 개판. 동생이라 가진 게 없어. 덧없는 칼날이 그나마 이거는 칼날 덧 빌드가 쓰니까 얘밖에 뭐 없네요. 와, 덧없는 칼. 아, 근데 진짜 예견자는 덧없다. 아, 네 번째 짠. 오, 악취나는 수도원, 살점 조각사, 어두운 냉소, 열기와 오한, 불커누스. 너다. 악취나는 수도원 너로 정했다.
다섯 번째, 짜셋. 도끼마잭! 오랜만이네. 분광의 수호자. 도끼마잭 아니면 분광의 수호자인데 도끼마잭은 뭐 인기가 없을 거고 10카오스밖에 안 하네요. 예. 분광에 그래도 장착된 gem 같은 거 붙으면 그래도 쓰지 않을까요? 1divine 정도 나가지 않으려나? 이건 이게 맞죠. 분광이 맞지 이건.
The wildwood.
왕. 자, 예견자 성님 여섯 번째입니다. 과연 야, 이거 뭐 오! 아, 우재! <laughs> 우재 영사기. 영사기. 영사기네 이거. 우재 영사기 똥값 아닙니까 이거? 오, 5카, 8카, 9카, 10카. 피해 뭐 만땅이어도 뭐 다른 애들은 뭐 별 볼 일이 없으니까 얘 가져가야겠죠? 진짜
The wildwood can be shared.
이건 이것도 하지 마세요. <laughs> 이것도 아닌데? 예. 아, 일곱 번째입니다. 럭키 세븐는 망자의 판단 빼고는 없네. 공력 붕괴는 됐고. 해골은 언제 부활할 것인가? 이카오스.
The wildwood can be shared.
지금이라도 남은 거 팔까? 여덟 번째. 이번 아저씨는 행운이 가득한 우리 아저씨기를 바라면서 짠. 어우, 뭐가 막 쓰레기 같은 거밖에. 근데 철심장 힘 수치 높으면 116. 오, not bad. 116 not bad. 철의 요새. 철심장이 아니라 철의 요새. 이거 뭐 무조건 이거죠. 코스프리랑 철의 요새인데 여기서 먹을게. 1divine 노타락이면은 1.5딥까지 받네요. 드디어
Consider this a gift.
드디어 갑충석보다 비싼 게 나왔다. <laughs> 아홉 번째 예견자는 하우메온백. 오, 별의 보석인데 능력치가 너무 낮다. 그래도 여기 중에서는 저게 제일 비싸 보이죠? 하우메온백이 너프 먹어가지고 별의 보석 갑니다.
Remember this kindness.
이름 없는 예견자. 왜 이름이 없는 줄 알았어요. 이름을 밝히는 순간 욕을 오지게 먹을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이름 없는 예견자다. 열 번째. 어?
마녀의 파멸, 마파, 마파랑 돈의 밸브, 레스피스. 왜 이렇게 많아 레스피스. 헐, 1700개나 있어? 노타락 10카밖에 안 해요. 레스피스의 타락질 한번 해보는 정도 만족을 할 듯.
Consider this a gift.
다음 갑니다. 주나요? 안 주죠? 오, 데코 하나도 안 줘, 이거? 열기어완. 먹을 게 지금 열기어완에 황제철이야? 황제철이 엄청 싸네. 컬업을 해야 되나? 와, 열기어완 6400개 있어, 매물. 그래도 컬업 돼서 옵션 붙으면 좀 가격 나가나 보다. 무지갯빛 발걸음보단 그래도 열기어완에다 컬업질을 하는 게.
Wildwood can be shared.
아, 바로 나와셨고요, 이 선생님. 아, 12번째 주. 철의 심장 또 나왔다. 찐의 부활. 찐의 부활 아니면 철심장인데 이거는 좀 힘이 낮아요. 그러면 찐의 부활이 더 맛있을 것 같다는? 까긴 하네. 얼마 안 하네. 그러면 철의 요새 컬업질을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방법 중에 하나긴 한데 힘이 너무 낮아서 이게 그렇긴 하다. 이건 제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Consider this a gift.
제가 필요한 거라. 아, 이제 기회가 몇 번 없습니다. 짠. 용성곤니 희망을 걸어본다. 아니면 바람의 걸음이거든요. 용성곤니 아니면 바람의 걸음이야. 짠. 구형번개잼? 잠깐만요. 구형번개잼? 선생님 66개? 아, 많다. 아씨, 이게 뭐야. 15카오스. 구형번개는 젠장. 가리요. 아, 칼날 소용돌이면은 한 10몇 팀 나가는데. 아, 용성곤니도 나오긴 하는구나.
The wildwood can be shared.
구형번개 is dead. 아, 우리 14번째 아저씨는 과연? 와우. 필로아바의 엄포. 예추 아셔. 필로아바의 엄포. 아씨, 뭘 가져가지? 에이, 그냥 어두운 냉손 하나.
Consider this a gift.
자, 오늘의 마지막 예언자, 아, 예견자죠? 예견자 아저씨 선생님 나왔고요.
자, 과연 마지막 역전 찬스 마련해 주시나요? 입니다. 짠. 오! 쓰레기야. 오! 잠깐만! 운명의 저항! 대박! 잠깐만, 운명의 저항? 이거 비싼 거 아니? 운명의 저항? 운명의 저항? 운명의 저항? 운명의 저항? 얼마야? 45디! 나이스! 뺀다! 이거 좋다. 아, 이거 좋다. 이거다. 와, 막판에 떴다. 씨. 와, 대박. 이게 뜨네, 이게. 나이스. 어우, 예견자 선생. 야, 이 예 선생님이네. 예 작가네, 예 작가. 이게 막판에 뜬대요? 와, 대박. 오늘 회수한다. 오늘 겜블로 날린 돈 모두 회수합니다. 자, 운명의 저항 바로 주워 주시고요. 나이스. 와, 대박. 이게 나오네요. 50딥, 51딥. 와, 대박. 51딥 아이 건졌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오늘의 최종 결과는 짠. 자, 요거 하나면 게임 끝이에요. 이 앞에 뭐 들러리들은 그냥 뭐 들러리다. 그 정도 가지고. 야, 운명의 저항이 나오네. 이거 먹으려고 이거 예견자 도나보다. 아, 운명의 저항이 나올 줄이야. 좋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갬블 아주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치지직도 follow follow me 깜빡하신 분들 한 번씩 부탁을 드려볼게요. 자, 그럼 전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갬블로 다시 만나요. 안녕.